그래서 수능 수학은 그래도 만점 가까이.
네. 만점 받았죠. 네.
아, 네. 크게 얘기할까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구름책방의 김상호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문규입니다.
어, 오늘은 순전한 기독교 제사 부 팔 장 기독교는 쉬울까 어려울까 라는 장을 같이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어, 지난주에 읽으셨던 혹은 이 영상을 통해서 보셨던 내용이 어, 한 주 동안 사시는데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좀 궁금합니다. 왜냐면 저한테는 아주 좋은 영향을 미쳤거든요. 제 <laughs> 네, 뭐 예배를 드릴, 드릴 때, 그리고 또 설교를 들을 때, 또 찬양할 때, 기도할 때, 아, 정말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신다면, 아니면 내가 예수님하고 쌍둥이라면 어떻게 설교를 듣고 있을까?
음, 무-, 무슨 영향이 있었나요? 음, 음,
어떻게 찬양을 할까를, 예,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해주신 것 같아요. 이런 식의, 어, 가장, 예수님을 꼭 닮은 사람이라면 나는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가, 어떻게 운전해야 되고 어떻게 일해야 되는가 라는 질문을 하고 그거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어떤, 어, 기독교의 중요한 일부, 아니면 어떤 특별한 팁, 아니면 훈련 프로그램, 그런 것들이 아니라 전부라고 씨에스 루이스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그게 뭐 기독교의 처음이자 끝이다, 뭐 그런 식으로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음, 음,
어, 근데 우리가 이 말을 조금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우리가 원래 하고 싶은 것들을 조금 줄이고 예수님처럼 살아보자, 한번 살아보자, 이런 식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우리가 할 것들은 좀 남겨두고 예수님 조금 이제 닮아가야 되는 것들을 조금 더 앞에다 두고 이거 하고 나면 저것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다가는 십중팔구 실패할 수밖에 없다고 루이스는 이야기합니다.
음, 음, 음. 뭐 조금 더 가까운 예를 들어보자면 백만 원을 열심히 일해서 번 다음에 는 뭐 내가 원하는 데다 오십만 원 쓰고 오십만 원 저금하고 했는데 내가 쓸 돈 조금 줄여서 헌금을 하자.
음.
아니면 내가 저금할 돈 조금 줄여서 헌금을 하자. 이렇게 세금 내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가르치고 있는 중학생 애들 가운데 보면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laughs>
이제 학교에서 선생님 또는 집에서 부모님이 시킨 만큼 공부를 한 세 시간 했으니까 그거에 대한 보상으로 이제 나도 게임 한 1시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것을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예수님 닮으려고 한 세 시간 노력해봤으니까 한 시간 정도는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도 되지 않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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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비자들의 윤리적인 행동이나 아니면 기업의 직원들의 윤리적인 행동을 연구한 그 사례들을 살펴보면 개인이 윤리적으로 옳은 행동을 했을 때 왠지 더 많은 보상을 바라게 되거나 아니면 자기 스스로에게 보상하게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간단한 예를 들어보자면 회사에서 하는 어떤 기부금 모금 이벤트에서 많은 기부금을 낸 사람이 돌아가서 자기 자리에서는 어, 회사에서 일할 시간에 더 많이 쉰다든지 아니면 더 불법 주차를 많이 한다든지 상인들에게서 물건을 살 때 물건값을 깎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보상을 요구하거나 심지어 강요하거나 자기 스스로 보상을 하는 행동들이 계속 관찰된다는 거죠.
음. 음. 착한 일을 난 이만큼 했으니까.
네.
음.
음. 예전에 학교에서 저는 이제 선교 동아리 리더 역할을 했었고 또 같은 기독교 동아리 친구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네.
그 친구들이랑 만나서 또 서로 사역 이야기하고 또 어떻게 사는지 뭐 일종의 상담도 하고 그러다 보면은 어, 말씀 생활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자연스럽게 또 물어보게 되거든요, 서로.
음. 음.
그러면 어, 별로 없긴 하지만 간혹 매일 말씀을 꾸준히 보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음.
정말 별로 없지만 <laughs> 놀랍게도. 그런데 그 친구들한테 그러면 요즘에 말씀 생활 열심히 하는데 또 사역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행복하니? 물어보면 그런 친구는 더 없다는 거죠.
음.
말씀을 꾸준히 보고 있는데도 행복하게 말씀 생활 혹은 사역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정말 별로 없다는 걸 발견했어요.
음. 음. 그럼 말씀을 왜 보고 있는 걸까요?
음. 음, 어떤 책임감이나, 아, 네, 아니면 선한 습관에 의해서 그럴 수도 있겠죠.
책임감. 음, 해야 되니까, 해야 되니까 하긴 하지만 어, 기쁘진 않는 그런 상황들.
네. 음, 음, 음,
어, 저도 꼭 뭐 그거와 같은 상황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비슷한 상황이 있는데, 지금 제가 이제 교회 사역을 하면서 어, 우리 선생님들한테, 교사들한테 매일 아침에 한 여덟 시쯤에 오늘 그 큐티 본문에 관련된 그 팁들을 이제 정리해서 보내줍니다.
음, 음,
예를 들어 오늘 아침 같은 경우 이제 밧단 아람이 어느 곳인지, 야곱이 그리로 도망쳤다는데 어느 길을 따라서 갔는지 이제 지도를 그려가면서 이제 설명을 이제 아침마다 해준단 말이죠. 그래서 카카오톡에 그 묵상하는 교사들이라는 방을 통해서 이제 그렇게 공유를 합니다. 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제 그렇게 공유를 하는데, 제가 정말로 즐겁게 묵상을 하는 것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되느냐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거든요.
음,
어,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 깊이 묵상을 하지, 그렇게 열심히 그렇게 매일처럼 깊은 묵상으로 나아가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해야 되니까, 내지는 뭔가 좀 본을 보여야 되고 보여줘야 되는 면이 있으니까라는 생각이 한편에 있으니까 어, 그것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눌리는 면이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저도 우리 중고등부 교사분들 그리고 또 학생분들이랑 같이 이제 단톡방을 하면서 매일 성경으로 큐티를 하고 그 묵상을 이제 나누고 있거든요.
음,
근데 요 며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내가 이걸, 어, 학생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배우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것인가.
음,
가르치기 위해서 하는 거 너무 중요한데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배우지 못하고 있다면 배워야 될 시간에 일단 <laughs> 배우는 거에 집중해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면 제대로 가르칠 수 있을까?
음, 음, 음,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배운다면 분명히 기쁨 안에서 하나님과의 그 교제를 누릴 수 있을 텐데, 어, 요즘에 제 큐티는 뭔가 의무감? 아까 우리가 절대 하면 안 된다고 했던 <laughs> 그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 건 아닌지 반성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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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아.
동아리 얘기를 조금 더 하자면 예전에 제가 하던 동아리는 이제 선교 동아리였어요. 그래서 외국인 친구들 한 사람씩 한국 그리스도인들이 잡아서 한 학기 동안 친구로 지내는 거죠. 그래서 매주 만나서 밥 같이 먹고 한 달에 한 번은 다 같이 모여서 이제 맛집을 가면서 이렇게 또 맛있는 거 먹고 <laughs> 또 한 학기가 마지막이 될 때쯤에는 다 같이 학교 어떤 공간을 빌려서 파티를 하는 거죠. 그 친구들에게 우리가 친구로서 꼭 하고 싶었던 말, 우리가 너희에게 친구가 되고 싶었던 이유, 어, 우리의 가장 친한 친구인 예수님을 소개하는 자리를 이제 갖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게 우리 동아리 제일 중요한 일이었고, 파티를 잘 끝내고 나면 다들 와서 뭐 고마워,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 또 어떤 친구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좋은 시간을 다 보내고 나서 이제 터벅터벅 걸어서 제 연구실이나 동아리로 가서 그때의 시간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일하셨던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는 게 아니라, 아, 이젠 좀 하나님으로부터 잠깐 벗어나고 싶다.
음, 음,
나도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걸 다 드렸으니까 이제 좀 잠깐은 하나님이랑 떨어져서 휴식을 갖고 싶다. 하나님으로부터 좀 휴가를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것이 사실은 우리가 그토록 벗어나고 싶어하는 그 죄의 본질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는 뭐 큐티라든지 아니면 전도라든지 열심히 어떤 교회나 선교단체 일들을 하는 것들이 분명 좋은 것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뒤편에 여전히 우리에게 어, 그렇지 못한 부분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완전히 변화시키지 못하고 그 부분들을 완전히 어, 주님께 내어드리지 못한 채 남겨둔 채 우리가 아무리 좋은 일을 열심히 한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어딘가 구멍이 나고 펑크가 나서 질질 끌려가는 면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 음. 네. 전부를 내어드리지 않고 계속 일부만을 하나님께 뭐 세금 내듯이 지불하는 삶은 지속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살다 보면 완전히 그 삶을 포기하게 되거나 아니면 계속 불평하면서 그 일을 하는 사람이 되겠죠. 그러면 나를 통해서 비춰지는 예수님에 대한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다 저렇게 얼굴 찡그리고 사는 거구나. 예수님을 믿는 삶은 옳지만 행복한 건 아니구나 라는 착각을 다른 사람들에게 어, 불러일으켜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들을 방해하게 되는 거죠. 씨에스 루이스는 이런 사람들이 정말 극단적인 이기주의자들보다 더 함께하기 힘든 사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늘 나는 옳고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이런 희생들을 하고 있고 하나님을 따르기 위해서 이런 삶을 살고 있어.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칭찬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너네들은 왜 그거밖에 안 되니? 라고 끊임없이 정죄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공동체에서 가장 힘든 시간을 선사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어, 나에게 전부를 달라. 너의 시간이나 돈이나 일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너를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행하는 일들, 그것들에 너무 집착할 것이 아니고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가는가가 좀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이것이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라는 말의 진짜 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계속 내가 무슨 행동을 했는가에 자꾸 집착하게 되고 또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했는가를 가지고 판단하게 되지만 예수님께서는 너는 누구냐라고 묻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doing의 문제가 아니라 being의 문제라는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doing이라는 것은 아까 이야기했듯 어떤 행동을 하느냐의 문제이고 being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가느냐, 어떤 존재가 되어가느냐의 문제라는 거죠.
어, 예수님에게 우리 전부를 내어드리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그렇게 해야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루이스가 책에서도 이야기하는 예와 아주 비슷한 경험이 저에게도 있는데요. 고등학교 때 제가 어느 순간 수학을 어, 놨습니다.
음.
<laughs> 일명 수포자라고 불리는 <laughs> 수포맨 그렇게도 불러요.
슈퍼맨. <laughs> 음.
예. 수학을 어느 순간에 갔는데 선생님이 이제 가르쳐 주시는데 이런 공식, 이런 공식, 이런 공식, 이런 공식이 있다. 이것만 외우면 문제 다 풀린다. 문제 보면 이 공식이 딱 떠오를 것이다. 전 그 말을 믿었어요. 선생님 말을 믿고 그 공식을 그대로 외웠어요.
음. 음.
그래서 문제를 봤는데 그 공식이 전혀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공식은 외웠지만 이해하면서 이 공식을 외운 게 아니고 그냥 거기 나오는 그 문자들, 숫자 기호들을 외웠더니 여기 우리말로 나오는 이 문제가 전혀 매칭이 되지 않았던 거죠.
음.
그래서 나중에 이걸 복구하려고 진도는 막 빼나가고 있는데 전 이거 복구하느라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한참 시간을 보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수능 수학은 그래도 만점 가까이.
네. 만점 받았죠. 네.
아, 네. 크게 얘기할까요?
<laughs>
<laughs> 네. 루이스는 전부를 드리는 것이 어렵지만 일부만 드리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 아니다. 오히려 그것에 비교하면 더 쉬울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계속 일부만 지불하는 거는 수학 공식만 계속 외우고 있는 거죠. 그걸 완전히 이해하는 것 없이. 저도 청년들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똑같은 경험을 했던 때가 있었는데요.
음.
청년들이 이제 상심해서 올 때는 보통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다가 마음을 다쳐서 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쟤는 이만큼 잘 나가는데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이런 질문들을 할 때가 많이 있는데, 물론 먼저는 친, 친구들의 이야기를 잘 듣고 또 공감하는 것이 우선이겠지만 결국에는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비교의식을 떨쳐내보면 어떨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정해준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삶을 살아보면 어떨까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laughs> 상대방은 아, 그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그럴 때 제가 또 다시 한번 여쭤보는 것은, 그러면 비교의식에서 완전히 벗어나도록 노력하는 것과 계속 그 비교의식에 얽매여서 사는 것, 어떤 것이 더 어려운가 물어보면 그 중에 어느 쪽도 그렇게 만만치 않다는 거죠.
힘들지만 우리가 예수님 안으로 완전히 이끌려서 들어가게 되면 어, 어느 순간이 되면 그것이 완전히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익혀져서 더 이상 힘들어지지 않게 되는 그런 지점이 반드시 있을 거라는 겁니다.
방 청소를 지금 안 하고 지금 방 청소를 하는 게 어렵다고 해서 <laughs> 지금 미뤄두게 되면은 예, 더 무서운 적과 싸워야 됩니다.
음. 음.
미루고 미루다 보면은 <laughs> 더더군다나 거-, 그리고 나서도 방 청소는 여전히 해야 되는 거죠.
음, 등짝 스매싱이 날아오죠. 그렇죠.
우리를 기다리고 있죠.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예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우리를 내어드리지 않으면 우리는, 어, 차일피일 미루다가 더 고집센 나, 더 이기적인 나, 더 게으른 나를 상대해야 되는 그런 어려운 순간에 맞닥뜨리게 될 겁니다.
어, 교회에서 제가 이제 그런 설교를 한 적이 있는데요. 우리가 평생 동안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살다가 죽고 나서 예수님 만날 때 갑자기 완벽한 사람으로 짠 변할 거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laughs> 그렇지 않다는 거죠.
<laughs> 음.
우리는 날마다 그 변해가는 과정들을 거쳐서 그 나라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었을 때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란 그런 차원에서 이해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미룬다고 해서 안 할 수는 없는 그런 일인 거죠.
음. 대개의 경우 예상치 못하는 곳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방해하는 진짜 문제에 부딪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매일 아침 눈을 뜨는 바로 그 순간 찾아옵니다. 그 순간 그날의 모든 소원과 희망이 맹수처럼 달려들지요. 따라서 매일 아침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것들을 모조리 밀어내는 것입니다. 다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다른 관점을 받아들이며 좀 더 크고 강하고 고요한 생명이 흘러들어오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하다가 자연스럽게 큐티 이야기가 몇 번 나왔는데요. 매일 아침 예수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나를 완전히 내어드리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의 시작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순전한 기독교 사 부 팔 장 기독교는 쉬울까 어려울까라는 장을 같이 읽어보았습니다. 여러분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